사백칠 페이지 오브젝트를 지우거나 자르기, 자르거나 뭐 이렇게 나누는 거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어 제가 뭐 원을 하나 그려볼까요? 예, 원을 이렇게 하나 그렸어요. 그러면은 어 내가 얘를 갖다가 어떤 형태로 자르고 싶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밑에 보시, 여기 원 툴 밑에 보시게 되면은 펜슬, 연필이 있고, 그리고 그 밑에 보시게 되면은 eraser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Eraser. Eraser 클릭해 볼까요? Eraser를 클릭하고 그리고 드래그 하면은 뭔가 되게 애매하죠. 자른 건가? 지운 건가? <laughs> 지운 거예요. 그죠? 예. 지우면서도 자른 것 같은 느낌도 나기도 해요. 그죠? 예. 그래서 어, 얘는 그냥 내가 원하는 부분을 예, 지운 거예요. 예. 지운 건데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요. 예. 그러면 나는 얘를 어, 나누고 싶어요. 지우개를 꾹 눌러보세요. 예. 지우개를 꾹 누르시면은 가위하고 나이프 모양이 나오죠? 네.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봐서도 가위도 자르는 도구, 그리고 나이프도 자르는 도구예요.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위하고 나이프로 자를 수 있을 텐데, 어, 나이프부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나이프, 나이프를 클릭해 볼게요. 나이프를 클릭해 주시고 바깥쪽에서 드래그 하세요. 이렇게 드래그. 예. 어, 이렇게 드래그를 내가 했어요. 예. 내가 원하는 부분을 자유롭게 자른 거죠. 그 다음에 선택 도구로 선택 도구 선택해 주시고, 어, 빈 여백을 클릭해 보세요. 선택이 해제가 되죠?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선택해서 보세요. 어, 잘라져 있죠? 예, 내가 이렇게 드래그해서 나눈 부분이 잘라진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컨트롤 Z 하게 되면은 실행 취소가 돼요. 예, 제가 원을 하나 그렸는데 나이프 툴로 드래그해서 예, 이렇게 자르고자 하는 부분을 드래그해서 자를 수가 있고요. 선택 도구로 이렇게 예, 나누어서 볼 수가 있겠어요. 이렇게 나눴으면은 뭐 색깔도 바꿔줄 수가 있고요. 예, 이런 식으로 나이프가 어떤 기능인지 대략 아시겠죠? 네, 그러면은 컨트롤 Z로 실행 취소해 볼게요.
이제 나이프 툴 했으니까 꾹 눌러서 가위 툴 한번 볼게요. 예, 가위 툴. 예. 가위 툴은 드래그 하려 했더니 드래그가 되나요? 안 되죠. X표가 뜨죠. 얘는 작업이 뭔가 잘못됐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면은 이 가위 툴은 어떻게 쓰냐면요. 그냥 뭐 이렇게 가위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싹둑싹둑 이렇게 자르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예. 어떻게 하냐면은 이 가위 툴은 포인트를 눌러요. 포인트를 클릭해서 잘라요. 포인트를. 그러면은 어, 여기 가위 툴을 선택하고 여기 보면은 위에 앵커 포인트라고 돼 있죠. 앵커. 앵커 부분을 클릭, 예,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또 밑에 부분에 앵커 부분을 클릭, 예, 이런 식으로, 예, 선택해서 자르게 돼요. 그래서 어, 예, 이렇게 해서 잘라놨죠? 예, 자르긴 했는데 어, 이렇게 좀 포인트 부분을 잘라서 작업하다 보니까요. 예, 얘네들은 가위는 주로 어떨 때 많이 쓰냐면요. 선을 자를 때, 예, 선을 자를 때 많이 쓰고요. 그리고 나이프는 면을 자를 때 많이 써요. 그렇게 생각하는 게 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예, 그냥, 어, 가위로도 면을 자를 수는 있지만, 예, 면은 그냥 나이프로 자르는 게 편해요. 예, 면은 좀 헷갈리죠? 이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다 버리고, 예, 가위 툴은 선을 자르는데 유용하다고 했어요. 그죠? 제가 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은 선, 우리가 어, 여기 툴박스에 보게 되면은 라인 툴이 있죠? 라인 툴을 선택하시고, 그리고 라인 툴의 색깔을 제가 넣어 놓을게요. 라인 툴의 색깔을 넣어 놓고, 어, 드래그 하면은, 예, Shift 키를 누르고 드래그 하면은 직선을 그릴 수가 있죠. 여러분들 좀 보기 편하게 제가 좀 선의 두께를 좀 두껍게 해줄게요. 예, 이렇게 선을 그렸어요. 그러면은 가위 툴로, 가위 툴로, 어, 선을 갖다가 여기 선 라인을 클릭해 보세요. 패스를. 선 라인을 클릭, 클릭, 예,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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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클릭. 선에 자르고 싶은 부분을 그냥 클릭 클릭만 하시면 돼요. 그럼 잘려요. 예, 확인해 볼까요? 잘렸는지. 제가 선택 도구로 얘네들을 선택해서 한번 이렇게 분리시켜 볼게요. 예, 어때요? 다 잘려져 있죠? 예, 그 클릭한 부분들이.
네, 이렇게, 예, 선에 내가 중심점을 클릭, 클릭, 클릭 했더니 그 클릭한 부분이 모두 잘라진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네, 선은 잘 하셨고요. 그러면은, 예, 선은 뭐 그렇게 자른다고 치고 선 다시 해볼까요? 펜 툴로 제가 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펜 툴로 뭐 이렇게 그림을 그렸어. 예. 근데 그림을 그렸는데 보니까 어, 여기 여기까지 안 가도 될 것 같아. 한 요 선에서 잘라 없애도 될 것 같아. 그러면은 가위 툴로 업, 잘라 없애고자 하는 부분을 클릭하시고 선택 도구로 선택한 다음에 delete, 예, 눌러서 버리는 거예요. 이럴 때 쓰는 거예요. 예. 아니면은 아예 가운데를 잘라가지고 분리해서 작업하고자 했을 때, 예, 그럴 때 쓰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제가 면에 대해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동그라미 하나 그려볼게요. 네, 동그라미 하나 그렸어요. 그러면은 아까 제가 면을 자를 때는 나이프 툴을 이용하면 좋다고 했죠? 나이프 tool. 나이프 툴을 이렇게 내가 원하는 게 이렇게 드래그해서, 예, 자른다고 했어요. 그죠? 예, 나이프 툴을 이용해서 이렇게 잘랐어요. 그런데 나는 얘를 직선으로 자르고 싶어요. 직선으로 자르고 싶으면은 Alt 키를 누르시고요. Alt 키 누른 다음에 드래그 해보세요. 어? Alt 키를 누르고 드래그 하니까 얘가 직선이 돼버리네. 그죠? 이런 식으로 Alt 키를 누르고 들어가면은 얘네들이, 예, 직선으로 divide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제가 색깔을 바꿔볼게요. 얘네들 선택해서 선택 도구로 면을 잘려진 부분을 선택해서 색깔을 바꿔볼게요. 네, 이렇게 잘라서, 예, 색깔을 넣어봤어요. 이해되시죠? 네, 제가 이렇게 나눴는데, 예, 컨트롤 그냥 Z로 실행 취소해서, 예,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은 Alt 키를 눌러서 이렇게 작업, 아이고, <laughs> Alt 키 안 눌렀구나. Alt 키를 누르고 이렇게 직선을 그릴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직선을 그리다 보면은 나는 가로 세로 이렇게 좀 구십 도로 한번 하고 싶어 그냥 삐뚤하게 갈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Shift 키를 누르면은, 어? 지가 알아서 수평이 맞아져요.
예. 그래서 나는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그리고 싶은데 Alt키만 눌러갖고는 뭐 수작업으로 하다 보면은 정확하게 안 맞을 때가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어, Alt키를 누르어서 직선을 만들고 수평을 만들고 싶을 때는 Shift키도 같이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지가 알아서 수평 딱 맞춰줘요. 예, 요건 팁으로, 예, 메모해 두시면 되겠어요. 예전에 우리가, 어, Alt키와 Shift키를 이용해서, 예, 정사각형, 중심으로부터 정사각형 정원 만들 때 설명을 드렸던 거하고 비슷해요. 네, 씨지아이 연결시키는 방법 설명드렸고요. 나의 서비스 내역으로 가시면은 나의 서비스 내역에서 폰메일 형 주문서형의 이제 일반형 가지고 제가 설명드릴게요. 일반형에서 관리, 예, 관리 들어가시면 돼요. 관리 들어가셔가지고 받을 메일 주소, 여러분들 이메일로 받아야 되잖아요. 그죠? 이메일 주소 입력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예, 어, 소비자가 봤을 때 이거를 클릭해서 받아보는 이메일 주소고, 한메일은 쓰지 말라고 하죠. 예, 가급적이면은, 예, 한메일이나 한메일, 지메일, 예, 쓰지 마시라고 되어 있는데 네이버 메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메일 같은 경우가 조금 옛날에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됐으니까 네이버 메일로 연결하고, 그 다음에 뭐 서브 계정, 예, 이렇게 연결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받을 메일 주소, 아니, 메, 제목, 주소와 제목, 제목 그냥 뭐 원하는 형태대로 입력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폰메일이 발송 후, 예, 폰메일이 발송한 다음에 사이트로 연결을 할 거냐 말 거냐 지금 선택한 건데, 요거는 뭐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상관없고요. 타겟이라고 돼 있죠. 타겟은, 어, parents, parents는 내 자신의 페이지가 바뀌는 거고요. Blank는 새 창으로 뜨는 거예요. 예, self하고 top은 요거는 뭐 위로 아래로 그거 설정하는 건데 요거는 큰 의미가 없고요. Blank하고 parents만 알아주시면 되는데, parents는 보통 링크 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두 가지예요. 그냥 내 페이지가 바뀌거나 아니면은 새로운 창으로 뜨거나, 예, 그거예요. 예, 그거 좀 이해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대부분의 blank 새 창으로 뜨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항목 설정하는 게 여기 있어요. 예. 여기서 여기다 체크를 하면은 떠요. 근데 그 항목이 이름은 알아야겠죠. 그 사람 이름을 알아야 주소를 보내주겠죠. 생년월일 이거 알 필요 없죠. 예, 생년월일 뭐 요즘 민감하니까 요거 체크를 하게 되면은 출력이 되고, 체크를 다시 예, 얘를 갖다가 출력 안 하면 체크 안 하면은 안 뜨겠죠. 그 다음에 연락처, 회사, 예, 핸드폰 정도는 필요하겠죠. 뭐 필요하면은 출력에다 체크하시면 되고, 이메일 주소 필요하면 넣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옆에다가 이름, 주민등록번호, 연락처 뭐 임의대로 내가 수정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항목을 예, 내가 추가적으로 써야 될 거 필요하겠죠. 업종에 따라 가지고. 저는 이제 티셔츠를 하다 보니까 사이즈가 필요해. 그래서 사이즈도 몇 개가 있는지, 예, 기본적으로 어, 얘네들 형태가 라디오 박스가 있고 체크 박스가 있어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를 예, 라디오 박스, 그 다음에 여러 개 선택하는 거, 예, 내가 뭐 여러 개 선택하는 거는 체크 박스로 예, 쓰시면은 될 것 같아요. 뭐 그런 경우 있죠. 당신은 여자입니까 남자입니까 했을 때 그거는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는 라디오 박스를 선택하고, 여기도 보면은 라디오 박스는 동그란 거잖아요. 그죠? 하면은 출력할 거냐 안 할 거냐 둘 중에 하나만 선택이 되죠. 근데 체크는 여러 개 선택할 수 있어요. 예, 체크는 중복해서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차이점이 있어요. 그리고 뭐 티셔츠 종류, 색상, 문구, 그래서 텍스트, 텍스트를 입력할 거냐, 체크박스는 뭐 여러 개 선택할 수 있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리스트 박스 형식을 선택하는데 텍스트, 텍스트는 글자를 입력할 수 있어요. 글자를 입력할 수 있고, 라디오 버튼은 두 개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 예, 둘 중에 하나 선택할 때 쓰는 거고, 체크박스는 여러 개 선택할 수가 있어요. 예, 여러 개 중복해서. 리스트 박스는 그 리스트가 나와요. 예, 그러니까 위에 텍스트 박스는 텍스트는 한 줄만 쓸 수가 있어요. 한 줄만 쓸 수가 있고, 리스트는 요거는 이제 여러 줄로 해가지고 쓸 수 있고, text area는 넓은 공간을 예, 넓게 쓸 수가 있고요. 그럴 때 선택해서 쓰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체크박스 쓸 거냐, 아니면은 텍스트 쓸 거냐, 라디오 박스 쓸 거냐 선택하시면 되고요. 제가 항목을 다섯 개라고 했잖아요. 그죠? 근데 만약에 일곱 개 필요해. 그럼 여기다 칠 입력하시면 돼요. 칠 입력하고 비공간 클릭하면은 바뀌어요. 바뀌면서 추가적으로 두 개가 더 추가돼요.
예, 아까 다섯 개인데 일곱 개로 했죠? 아니, 일곱 개까지 필요 없겠다. 다섯 개만 하자. 그리고 다섯 개 입력하고 빈 공간 클릭하면은 다시 다섯 개로 줄어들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원하는 항목을 추가 추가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부 항목. 세부 항목에서도 보면은, 어, 나는 체크박스가 아홉 개 필요해. 라디오 박스가 두 개 필요해. 그리고 글 쓰는 거 몇 개 필요해. 이렇게 추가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입력할 수 있죠. 뭐 체크박스 뭐 사십 개까지 입력할 수 있네. 예, 사십 개. 그 다음에 뭐 라디오 박스는 몇 개까지 가능하지? 라디오 박스 한번 볼까요? 라디오 버튼을 라디오 버튼을 갖다가 선택했을 때 라디오 버튼도 예, 여러 개 입력할 수가 있네요. 사십 개까지 선택할 수 있네요. 예, 사십 개 중에 라디오 버튼은 하나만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체크박스는 여러 개 선택할 수 있는 거고, 그거 기-, 예, 유념해서 만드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어, 세부 항목을 하나하나, 예, 추가 추가해 가시면서 만든 다음에 다 됐으면은 저장 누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저장해서 저장이 됐으면은 디자인을 설정해야 되는데, 어, 항목이 설정이 저장됐습니다. 디자인 설정을 하시겠습니까? 확인 누르게 되면은 네, 여기서요 홈페이지 타이틀, 그 다음에 요거 하고, 그 다음에 테이블 폭, 예, 폼의 상단, 뭐 이런 것들 뭐 간단하게 뭐 왼쪽 정렬을 할 건지 가운데 정렬을 할 건지, 그 다음에 배경 색깔은 뭘로 할 건지 그렇게 뭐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다 됐으면은 얘도 저장, 예, 하고 확인 누르면은 뭐 다시 올 텐데, 여기서 제가 저장을 누르고요. 취소해 볼게요. 예. 어, 그게 안 나오네. 예, 이미지 등록하는 게, 이미지 등록할 거기 있나 보다. 잠깐만요. 다시 폼메일 여기 관리로 가셔가지고 그 타이틀 이미지 타이틀에서 이미지 등록하는 게 있는데, 여기서 예, 링크 걸어주고 항목 설정해주고 그 다음에 저장.
네, 폼의 일반형 클릭해 볼게요. 클릭하면은 요 위에, 예, 여기다가 디자인을 해갖고 올릴 수 있는 게 있거든요. 그게 안 보이네. 예, 그거, 그게 어디 있을 텐데. 폼의 일반형에서 관리해서, 예, 타이틀 업로드 하는 게 있거든요. 타이틀 업로드 하는 게, 예, 에스엠에스 알림 기능 이동 안 하고 저장하고 디자인. 아, 여기 있다. 예, 여기 있었네. 폼메일 타이틀이라고 되어 있죠? 타이틀에서 이거는 입력하는 거고 직접 입력이 아니라 이미지 업로드라고 되어 있죠? 예, 이미지 업로드 선택해서 찾아보기에서 디자인한 걸 갖다가 업로드하면은 그 위에 이제 이미지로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로는 육백오십, 세로 백 픽셀로 작업해서, 예, 이미지 업로드 하시게 되면은 이제 이미지로, 예, 디자인한 것들을 작업해서 타이틀을 올릴 수가 있겠어요. 뭐 대략 이렇게 해서 수정하시면 돼요. 그렇게 어렵진 않죠. 있는 거 클릭 클릭해서, 예, 몇 번 해보다 하시면은 금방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